안녕하세요. 먼저 지난달 저와 함께 단기 매매를 진행하신 분들께 축하드리고 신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결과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. 30일 만에 1750% 상승, 이제 11월이 되었고 이번 달 단기 매매를 다시 시작한다고 선언합니다. 저와 몇 명의 증권사 전문가들은 성공적으로 급등 종목을 발견했습니다. 현재 주가 2884원, 예상 주가 70,500원, 상승 여력 약 4620%. 이 회사는 현대자동차와 SK이노베이션과 협력하여 차세대 스마트 전기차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독점적으로 개발 중입니다. 저는 이번에도 지난달 결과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강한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저를 잘 모르는 새로운 친구들을 위해 상세한 주식 자료도 준비했습니다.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저와 함께 매매하지 않더라도 공부용으로 참고할 수 있습니다.